아룡하세요. 한봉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냥터는 바로 마북 파밍의 끝판왕, 남겨진 용의 둥지입니다. 이 사냥터는 현시점 엔드 사냥터이기도 한데요. 제일 마지막 사냥터인 만큼 드랍 테이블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대표적인 아이템으로는 스켈레곤에게서 장공 10%, 블래스트 20, 엔젤레이 20, 그리고 피어싱 20이 있으며 스켈로스에게서 망인 60%, 보스 20, 어콤 30, 그리고 샤프아이즈 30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비싼 마북이 모여있는 만큼 몬스터 난이도와 드랍률이 상당히 극악인데요. 그럼에도 기대값이 높고 경험치도 쏠쏠하여 많이 사냥하시는 1tier 사냥터입니다. 사냥터 공략은 딱히 없는 편입니다. 층마다 돌면서 잡아주시면 되며 레벨은 최소 130 이상부터 추천드립니다. 마공 데미지는 3200에서 3600까지 들어오며 쟁이 그렇게 빠듯하지 않아 궁수분들은 CC기나 후크를 활용한다면 적은 무략 소모로 사냥이 가능합니다. 제 기준 1시간 사냥 시 경험치는 410만 430만 정도 먹으면 적자는 마이너스 10만 15만 정도 납니다. 자리 찾기 난이도는 중상입니다. 일확천금을 노리신다면 남둥 사냥터 강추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사냥터나 영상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유밭!